하는 겁니다. 필리핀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역의 상태를 확인해야 해요.
싹 쓸어주마.
이 32번 도로가 가장 빠르게 바탕가스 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루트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수년 동안 접근이 금지였던 구역이야. 덕분에 어떤 위험 요소가 남아있을지 알 수 없는 상태라는 게 문제겠지. 게다가 길이 온전히 이어져 있지 않을 거란 말이지. 아무튼 모두 주의하면서 전진한다.
비상전력의 일부를 터널 속으로 돌렸어요.
탄약 장전!
윙브로크의 주의도 끌겠지만 어둠 속에서 전투를 벌이는 것보단 나을 거예요.
탄약 장전!
38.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Yeah. To make Christmas.
탄약 보충 완료.
재장전!
재장전 엄호하라!
Check out.
탄약 장전!
Love forever. We pass GK 13. We're gonna win the war.
재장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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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장전!
재장전한다!
탄약 장전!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탄약 보충 완료.
고맙다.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이건 아라곤 친구 고맙다. 탄약 재장전한다!
탄약 장전!
재장전 어머하라!
재장전한다!
장비 정비 완료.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고맙다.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탄약 장전! 재장전 엄호하라! 물과 전기라. 잘하면 전기 통구이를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이거야. 내부 환기 시설의 조작 스위치야. 밑질 것도 없으니까 한번 건드려볼까? 모두 통구이가 됐군. 덜 탄 놈들은 우리가 직접 처리하자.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
혼란은 이제 거의 빠져나온 듯합니다. 곧 역에 도착할 수 있을 겁니다. 그곳에 화물 엘리베이터까지 가는 게 제일 빠를 거예요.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바탕가스역이 보인다. 제길. 광장은 완전히 놈들의 놀이터가 되어 있어. 지금 우리가 가진 화력으로는 저놈들을 전부 처리하기엔 무리겠어. 역 내부 확보는 고사하고 진입 자체가 불가능할 것 같다. 지난번 정찰에서 예상했어야 했어.
AAC와 CFA로선 역의 확보가 작전의 필수 사항입니다. 혹시 몰라서 공중지원을 허가받아 놓길 잘했군요.
클라라, 그런 건 미리 얘기를 해달라고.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현재 폭격 지점을 유도할 수 있는 위성이 궤도상에 남아있는 게 없다는 것 잘 아시죠?
그러니까 결국 직접 레이저 유도를 해줘야 지원도 가능하다는 얘기군.
역광장 지하를 관통하는 지하수로가 확인됩니다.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안전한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또 지하로 내려가는 건가? 뭐 별 수 없지. 모두 이동한다. 서둘러.
탄약 장전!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자기 공명기를 설치한다. 탄약 재장전한다! 탄약 장전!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장전!
탄약 장전!
알겠다.
재장전 엄호하라! 좋아, 이곳에 레이저 유도 장치를 설치하자. 됐어. 유도 장치를 설치했다.
찾았다. 여기로 모여라.
클라라, 신호 상태 확인해줘. 현재 위치로 폭격을 요청한다.
알겠습니다. 시설물 보호를 위해 레이저를 사용할 겁니다. 지하라도 마냥 안전하진 않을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엉덩이를 구워먹기 전에 튀어나가는 것뿐이지. 전원, 빨리 이동해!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장전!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너무 터졌다. 여기로 모여라.
알파팀, 여기는 울프. 30초 뒤에 카페트를 깔 예정이다.
여기는 AAC. 우리 머리 위로 떨어뜨리진 않겠지?
알파팀, 물론이다.
자, 어디 실력 한번 볼까? 알았다. 교신 종료. 오케이, 작전 성공. 이제 어서 엘리베이터 안으로 진입하자.